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랑을 가지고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보내는 그러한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특권을 버린 바울, 그리고 예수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히 여겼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제 핵심인데요. 어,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끝으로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사실 이제 뒤에 더 많은 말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끝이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덧붙여라는 거죠. 사실 제가 어릴 때도 목사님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뒤로도 한 십 분, 이십 분 설교하신 것을 보면서 이 끝으로라는 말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덧붙여라는 말로 그렇게 의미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가 간절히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는 빌립보 교회 안에 제가 계속 이야기했지만 염려와 근심이 있었다. 이제 분열이 있었고요. 갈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또한 지금 현재 옥에 갇혀 있는 바울, 그리고 병에 걸린 에바브로디도, 많은 걱정과 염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바울은 그러한 성도들을 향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그러한 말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의미는 주님을 기뻐하라라는 마음이에요. 기쁨의 원천이 예수 그리스도이다. 사실 우리는 무엇이 우리의 기쁨입니까? 통장의 잔고를 보면 또 기쁠 수도 있고요. 어, 또 여러 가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또 자녀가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또 그러한 많은 것들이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정말 진정한 기쁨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돈이라는 것이 있다가도 없어지고 자녀가 좋은 학교에 들어가지만 또 어느 순간 또 내 마음을 아프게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고난과 아픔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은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형편에 처하든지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 지금 여러 번 주 안에서 기뻐하라, 꽤 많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내가 계속 말하는 것이 나에게는 번거로움, 수고로움이 없다, 귀찮지 않다. 왜냐하면 너희에게는 안전하기 때문이다. 지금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 마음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오히려 감옥에 있는 바울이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기뻐하라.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모든 것들이 우리에 있어서 그 기쁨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삼가라라는 것은 주의하라, 조심하라라는 뜻인데요. 그들 주위에 이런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실 세 가지 부류가 나오지만 다 하나와 같다라고 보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개들은요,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을 말합니다. 어, 몸을 상해하는 그것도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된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되겠죠. 다 같은 말입니다. 행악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율법을 어, 자신들이 실제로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실제 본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겉으로만 율법을 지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그런 자들을 뜻하는 것이죠. 율법을 강조하지만 실제 본인은 율법 정신을 지키지 않는 그러한 모습. 이 개들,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해하는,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제 손할례당이라고 하는데요. 어, 모두 다 할례를 강조하고 외적인 것을 강조하고 실제로는 주님을 따르지 않는 그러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신칭의라고 하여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너무나 심심하고 뭔가 이상한 거죠. 이렇게 구원이 쉽다고 라고 생각하는 순간 무언가를 첨가하기 시작해요. 율법을 지켜야 하고 한 오백 개가 넘는 그 율법을 하나하나 지켜야 되고, 또한 할례도 반드시 필요하다. 할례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이 보시기엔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참 유대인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가 자랑이 되고 육체가 아닌, 육체를 또 그것을 강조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이 곧 할례파다라고 참 유대인이라고 말하면서 바울은 지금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갑자기 바울이 자신의 육체를, 자신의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면서 베냐민 지파, 그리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율법으로는 바리새인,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너희가 지금 육체를 자랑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말하지만 나도 인간적인 모습을 보면 자랑할 만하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베냐민 지파이고 할례도 받았고 바리새인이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 물론 잘못된 열심이었지만 교회를 박해하였고 율법의 의로는 나도 너희들이 말한 조건에 부합하는 흠없는 자다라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는 열심이 있었다. 나의 과거의 모습은 이러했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나도 자랑할 것이 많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칠 절 말씀인데요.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이다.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다. 손해로 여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유대인의 신분, 또 할례, 율법적 의로움 등 인간적으로 유익했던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는 손해다, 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고 고상하기 때문이다. 팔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나의 삶에 있어서 이런 나의 스펙, 나의 모든 것들은 나의 자랑이 될 수 있지만 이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 모든 것들은 가치 없는 것이요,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지식이다. 그것만 자랑할 수 있다. 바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렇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믿고 아는 그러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 어, 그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처럼 그 가치의 보물을, 엄청난 가치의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처럼 바울은 그리스도라는 최고의 보석을 얻기 위해서 과거의 모든 자랑거리들을 미련 없이 포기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에 그것이 핵심으로 나와 있죠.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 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 그리스도를 얻게 된다라는 그러한 가치를 바울은 깨달았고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율법에 난 의는 무엇입니까? 자기의 공로, 이 율법 조항을 지키고 열심히 살아갔던 그런 나의 행위, 그것이 공로가 될 수 있지만 무엇입니까? 바울이 가진 의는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의, 바로 이신칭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의는 하나님께 있다. 나의 공로, 나의 행위, 나의 노력이 아니라 그 의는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빌립보 교회 안에 많은 그러한 잘못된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 너희가 믿음으로 의에 이르는 그 모든 것들은 좀 뭔가 부족한 것 같아. 할례를 받아야 돼. 율법을 더 지켜야 돼. 그래야 구원을 얻을 수 있어 라고 강조하였는데 바울은 그것이 아니다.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율법의 조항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다. 할례는 그런 육체의 그러한 할례가 아니라 이제 마음의 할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구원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에서 바울이 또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제 접속사가 잘 표현이 안 돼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즉 그것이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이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정말 예수님을 몰랐을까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서 살아가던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이 예수님을 몰라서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지금 알고 있지만 더 깊은 교제를 하기 위해서, 더 깊이 우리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바울은 자신이 지금 아직까지도 내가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배가 고프다. 나는 여전히 주님을 알길 원한다. 나는 여전히 주님을 붙잡길 원한다라는 그 고백을 통해서 지금 나는 이렇게까지 주님을 위해 살았지만 여전히 나는 갈급하고 주님을 더욱 깊이 교제하길 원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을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이 부활의 권능, 부활의 능력을 아는 것입니다. 부활이 소망이고 부활이 능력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내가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사는 것이 중요한 가치가 아니라 장차 이 땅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부활의 능력, 그리고 살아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능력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다. 나는 예수님의 만나고 또 예수님을 경험했지만 또 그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그 부활의 권능을 얘기했고요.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고난에 대해서는 꺼려하고 원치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고난에 또 동참할 때가 있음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열심을 다해서 목숨조차 아끼지 않고 주님을 따랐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어떠합니까? 우리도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 안에 있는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열심을 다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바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바울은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모든 것이 축복과 은혜만 주어짐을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의 삶은 고난은 필연적입니다. 그렇다고 그 고난이 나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난을 통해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가지고 그 고난을 이겨내라. 바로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든 세상적인 자랑과 유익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우리에게도 과거의 자랑, 신앙의 연수, 여러 가지 나의 그런 잘한 것들이 자랑이 될 수 있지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고 했던 모든 것들이 어, 그것이 가치 없다가 아니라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이제 앞으로 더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러한 결단, 그래서 나는 내가 현재 누리고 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겠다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부활의 권능 능력을 바라보며 고난에도 기꺼이 참여할 것을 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나의 삶의 고난은 결코 원하지 않고 회피하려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고난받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또 그것이 생명의 부활에 이르는 능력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부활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며 바울이 자기 자신도 자랑할 것이 많이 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을 자랑하기를 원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기억하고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며 많은 고난과 환난이 있지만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 삶에 있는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